돌봄은 갑자기 시작되지 않습니다. 하지만 늦게 알면 끝입니다. 지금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두 명 중 한 명은 이미 돌봄이 필요한 상태입니다. 하지만 대부분은 모릅니다. 걷는 속도, 기억력, 말수가 줄어드는 순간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돌봄이 시작되는 신호입니다. 돌봄이 시작되는 세 가지 경고 신호가 있습니다. 첫째, 걷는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진다. 이것은 근육 손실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. 둘째, 약을 깜빡하거나 같은 말을 반복한다. 인지저하의 첫 단계입니다. 셋째, 하루 종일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. 사회적 고립으로 가장 빠른 건강 악화의 원인입니다. 이 세 가지가 보이면 그건 노화가 아니라 돌봄 단계의 시작입니다. 지금 당장 바꿔야 합니다. 단 세 가지입니다. 일. 하루 삼십 분 걷기. 근육은 하루만 쉬어도 줄어듭니다. 이. 단백질 식사. 밥보다 계란, 두부, 생선을 더 자주 드세요. 삼. 하루 한 번 대화하기. 말하는 건 최고의 인지 훈련입니다. 이 세 가지를 꾸준히 하면 돌봄 시점을 평균 삼 년 이상 늦출 수 있습니다. 돌봄은 갑자기 시작되지 않습니다. 하지만 준비하지 않으면 갑자기 무너집니다. 당신의 부모님, 당신 자신. 오늘 이 세 가지 신호를 그냥 넘기지 마세요. 돌봄의 시작은 지금 이 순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백세 건강 챙기세요.